바빈스 커피에서 사온 딸기 무슨 라떼랑, 이거는 딸기 아이스크림 라떼예요. 이거는 딸기 무슨데, 저는 희한하게 이게 생긴 게 그 뭐지, 다 녹아서 컵, 커피? 아니면 라떼? 미숫가루 마냥 이렇게 생겼네요. 저 바빈스 커피는 처음이에요. 우리나라 스타벅스 유일한 거는 스타벅스 커피 있고, 감성 커피 있고, 글로리 커피빈스 있고, 탐앤탐스 커피 있고, 빽다방 있고, 카페게이트 있고, 공차 있고, 뭐 유일하게 등등 많잖아요. 이거는 처음이네요. 우리 집 근처에 없어요. 멀리 갔다 왔어요. 그리고 크로플 샀어요. 이게 이거랑 곁들여 먹어서 산 거예요. 솔직히 전 이게 더 기대작이고 한번 궁금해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내용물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잠시만요. 어, 따단딴따. 일단 열어. 쏙닥 쏙닥. 오, 안고 있었네요. 이게 여기다 곁들여 먹으라서 해서 준 것 같아요. 음. 이 망고 들었고, 이게 잠시만요. 아, 아이스크림이네요. 이걸 여기다 뿌리는 건가요? 아이스크림이요. 이렇게 넣어서 먹는 것 같아요. 네네네. 색상을, 색상을 바꿔볼게요. 이거는, 이거는 제가 먹었고, 세 개, 세 개 다 먹을 건 아니고, 하나는, 두 개는 제가 먹고 하나는 어머니 드릴 거예요. 이건, 아, 이건 아이스크림 딸기 라떼. 이거는 정체불명의 무슨 라떼. 커피인지 미숫가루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딸기 라떼인 걸, 딸기 무슨 맛인지 알고 있어요. 이거는 완연한 딸기 뭔데 이것도 기억 안 나요. 이건 아이스크림 딸기 라떼. 이 셋 중에 솔직히 이게 더 맛있어요. 바비스 커피에서 사온 이런 거랍니다. 초점이 안 맞네. 네, 이렇게 사왔습니다. 화질을 좀 낮추, 이렇게 해야겠다.